네, 저는 지금 인천 송도 건설 공사가 한창 중인 건설 공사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. 오늘 오전 오전에 타워크레인이 사고가 발생했는데요. 이 사고에 대해서 전문가를 모시고 이, 이번 타워크레인 사고의 원인 분석을 해보겠습니다.
예, 그 찝이 부러지는 사고가 나가지고 얘기를 듣고 왔는데, 실제 그, 어, 사고 난 거는 콘크리트 양중을 하다 어, 호이스트 와이어가 터지면서 그 반탄력에 의해서 찝은 전도가 됐는데, 어, 근데 실제 여기 와서 보고 느낀 게 그 찝의 사고보다 어, 타워크레인 그 지지를 해주는 어, 소위 지지대가 어, 최하 그 지지대 간의 그 매뉴얼마다 다 틀리지만, 어, 보통 한 십육 미터 이상씩 돼야 되는데, 여기서 보니까 한 오 미터, 육 미터 사이로 굉장히 가깝게 잡혀, 잡, 잡혀가 있, 있습니다. 근데 저런 것들은, 어, 일반적인 시각에서 촘촘히 잡혀 있으니까 안전할 것 같지만, 아, 안전수칙에도 위험이, 그, 위배가 되고 매뉴얼상 지켜야 될, 어, 수칙이 안 지켜진 겁니다. 오히려 저런 상태가 더 위험한 상태로서 사고보다는 주변에 있는 타워도 그렇고 전부 다 지지대 간격이 너무 좁게 돼 있네요. 어, 지금 아파트 높이를 보면 거의 뭐 이십오 층 이상씩 되는데, 그렇다면은 최초의 타워크레인 설치해서 일 년 이상씩 되면서, 어, 처음에 정기검사 받고, 어, 두 번, 세 번에 대해서 그 타워크레인 검사가 나왔었을 겁니다. 그리고 그 최근에 국토해양부에 전수조사를 하고 노동부도 전수조사를 했는데, 저런 브레이싱 간격이 그 좁게 잡혀 있는 거를 발견을 못했다 그러면은 검사하는 기관이 상당히 문제점이 있는 거고, 오히려 저런 부분이 향후에 사고를 발생시킬 수 있는 굉장히 큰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. 아, 검사기관이 참 문제가 있, 금년도에 타워크레인 연안 그 내구 연안을 정하는, 어, 법이 개정이 돼 가지고 국회를 통과하고 이미 공표가 됐는데, 됐는데, 실제 작년에 네 건의 사고, 또 오늘 발생한 사고, 이런 사고들이 전부 다 그 장비 연안의 문제 있는 게 아니고, 어, 장비의 어떤 관리 문제나, 아, 뭐 여러 가지 그 기타의 요인에서 발생되는데, 특히 작년 사고는 전부 다 네 건이 그 설해체자의 작업 실수로 이미 밝혀진 바 있습니다. 어, 국토해양부가 실질적으로 타워크레인 안전을 위한다면, 아, 지금이라도 저런 그 검사 문제나 아니면 타워크레인의 그 기술적인 문제를 정확히 파악하고 어, 실질적으로 어, 현장에 안전을 적용할 수 있는 그런 대체 방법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작년 사고가 어, 이미 인재로 밝혀졌고 그 사고가 실질적으로 타워크레인 설치체 작업자들의 어, 절대 부족에서 발생된 사고입니다. 그러나 노동부는 어, 실질적으로 그 인원 확충이나 이런 것들이 아직도 지켜지지 않고 오히려 지금 어, 작년 말보다 감소하는 추세에 있고 지금 이 현장이 어, 너무나 이게 그 지금 건설 경기 불황으로 인해 가지고 수요가 많이 줄어서 그렇지 조금이라도 공급이 일어난다면은 또 작년 같은 대형 참사가 일어날 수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. 한 가지 덧붙이면은 금년 들어서 어, 무인 그러니까 소형 타워 사고가 거의 열 대, 대여섯 건이 지금 발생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, 불법이나 편법으로 위, 위배, 어, 그 위법으로 개조된 것들, 어, 이런 것들이 어, 적발이 안 되고 또 그 소위 이제 해외에서 메이커 있는 장비도 국내에 그 들어오면, 들어오면서 운전실을 띄어서 어, 무인 소형으로 둔갑하는 사례는 아마 우리나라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. 여러 가지로 타워크레인이 그 현장 작업을 하면서 재해 요인도 많이 있고 그런데 국토부나 노동부나 어, 양 그 부처에서 실질적으로 안전을 책임져야 될 정부 기관이 정부 부처에서 아, 너무나 안일한 행정을 피는 것 같습니다. 검, 법을 만들어서 규제하는 건 좋지만 그 규제법이 실효성이 저, 전혀 없다는 것을 이 기회에 좀 알리고 싶습니다.
정작 타워크레인 안전을 책임지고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책임져야 될 이 국토교통부가 이 등록과 검사에 있어서 책임을 맡고 있고, 현장에서 이 운용하는 타워크레인을 운용하는 그러한 일은 고용노동부가 관리감독하게 돼 있다고 합니다. 하지만 우리나라 정부는 아직까지 작년 이천십칠 년, 이천십팔 년 계속 오늘 현장과 같은 사고, 타워크레인의 사고가 발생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모든 책임을 이 일반 사용자 측에 넘기는, 떠넘기는 그러한 행정을 하고 있습니다. 여기에 대해서 전문가의 의견을 들어보겠습니다.
고용노동부나 국토부나 어, 열심히 하는 거는 저도 알고 있지만은 어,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미 소를 잃었으면은 외양간을 잘 고쳐야 되는데 어, 실질적으로 외양간을 고치는 일이 아니고 전혀 지금 엉뚱한 행정을 피고 있습니다. 소위 돈벌이가 되는 검사원들의 문제나 검사기관이죠. 어, 그리고 그 고용노동부가 어, 현장 관리를 수시로 아마 그 근로감독을 하는 걸로 알고 있고, 타워크레인 설해체할 때 작업 계획서나 이런 것들이 어, 현장에 제출이 되는데, 매번 근로감독관이 현장에 나와서 근로감독을 하면서 저렇게 타워크레인 그, 그 지지대가 촘촘히 잡혀 있다는 걸 발견 못한다 그러면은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어떤 그 감독 행, 행태입니다. 그리고 국토해양부도 수시로 그 수시검사를 했었는데, 아, 지금 저렇게 지지대가 촘촘히 잡혀 있거나 아니면 현장에서 어떤 그 일을 하면서 어, 그 타워크레인의 그 어떤 뭐 사소한 그 검사 나올 때 지적상 지적 위주의 검사가 아닌 저런 실질적인 그 안전 매뉴얼이나 아, 거기에 수반되는 어떤 위험성을 예지해서 그런 검사가 필요할 때로 보여집니다. 실질적으로 저렇게 그 지지대가 촘촘히 잡혀 있다는 거는 어, 외국에서 전문 기술자가 보더라도 저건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. 지금이라도 당장 그런 그 어떤 그 저 주변에 있는 타워라도 어, 저 지지대 고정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매뉴얼대로 준수가 돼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. 저도 타워크레인 관련 업종에 그 종사를 하다 보니까 금년 국정감사에서 이용호 의원님이 지적하신 바를 뭐 몇 번이고 돌려보고 그랬습니다. 그런데 아, 이용호 의원님이 많은 신경을 써주셔가지고 지적을 해주셨지만은 검사기관의 아주 불법적인 행태나 또 돈벌이에 치중하는 문제, 또 지금도 어떻게 하면 돈을 더 받아낼까 하는 이런 그 어떤 시행규칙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은 그 작태가 참 한심스럽고, 이, 이런 사고가 한번 났을 때 이걸 또 돈벌이 수단으로 기, 그 기회를 만들지 말고, 어, 철저하게 안전을 지킬 수 있는 어, 그런 그 어떤 검사 행태나 이런 것들이 좀 고쳐졌으면 좋겠습니다. 이용호 의원님께서 지적하신 바대로 어, 그런 것들이 다 고쳐진다 그러면은 아마 현장은 더 한층 안전사고를 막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.
국회에서도 이천십팔 국정감사, 국토교통부 국정감사에서 이 문제가 어, 많은 지적을 받았습니다마는 아직까지도 국토교통부에서는 종합대책을 세우겠다는 그러한 막연한 답변 외에 아무런 대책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. 에, 타워크레인의 등록과 검사를 책임지고 있는 관할 주무부서인 업무 행정을 방기하고 있는 이 순간에도 국민의 생명과 안전은 크게 위협받고 있습니다.